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.
저 한상현인데요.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드디어 한국에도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골든 파라곤 X가 이렇게 등장을 했는데요. 이 골든 파라곤 X를 워낙 기다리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리뷰를 해볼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할 기준이 있을 겁니다. 파이어 마라톤이 좋은지, 비트가 좋은지, 아이언 솔리드가 좋은지, 아니면 마지막 골든 파라곤 X 그리고 크로노스 X가 좋은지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
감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138, 137, 138, 134, 137, 138. 감속 같은 경우에는 130 중후반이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안정성과 접지력 테스트 해볼게요.
기모띠.
이거는 뭐 안 봐도 좋을 거예요. 안 봐도 좋을 거야. 잠깐만요. 살짝 뜨는 감이 있긴 한 것 같은데 어디서 뜨는 거지? 근데 원래 이 골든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파라곤의 그런 성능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의 밸런스가 괜찮을 거야. 자, 일단 안정성과 접지력은 그래도 좋아 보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일단 다른 맵들을 좀 더 볼게요. 아, 이게 안정성이 아까 전에 조금 문제여가지고 카트바디가 좀 떴나 보네. 골든 파라곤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 부분이 조금 불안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 접지력인데요. 제가 볼 때 접지력은 뭐 좋을 것 같아요.
가자.
자, 안정성과 접지력은 과연 최종적으로 어떻게 나올지. 일단 뭐 접지력 같은 경우에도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러면 안정성은 조금 안 좋고 접지력은 좋은 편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성능은 이렇고요. 그 다음에 최고 속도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자, 최고 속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305.
가자.
최고 속도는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좋은 성능으로 출시한 그런 골든 파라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럼 제가 오늘 이 카트바디를 타면서 다른 카트바디들이랑 살짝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이 카트바디가 어느 정도 급까지 될지 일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골든 파라곤이 항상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나올 때마다 파라곤 X보다 감이 안 좋아. 기존에 있던 파라곤 애들이랑 비교하면은 감이 진짜 안 좋아. 구엔진, 지오엔진 때 당시에도 골든 파라곤이 파라곤보다는 밑에 평가를 많이 받았죠. 그래도 일단 유니크 등급이기 때문에 높게 평가는 해야 합니다. 뭐 이번에 뭐 솔직히 한정판이라는 말은 없었지만 한정판일 가능성도 많은 카트고. 아, 이거 크로노스랑 비교할 때가 되게 애매할 것 같은데. 이게 조금 개인 취향을 좀 탈 것 같은데 나는 고른다고 하면은 크로노스. 그리고 지금 이 골든 파라곤이 스페셜 패스로 팔기 때문에 5,900원인가? 에 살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패스를 꽉 채우시면. 골든 파라곤은 조금 이제 소장용으로가 괜찮지 않을까. 지금 타보면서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은 못 느껴요. 자, 그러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타봤을 때 너무 모르겠어. 크로노스랑 골든 파라곤이 너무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제가 이번에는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.
자, 이번 판은 제가 크로노스를 탄 유저분들과 한번 달려볼게요. 저만 골든 파라곤이거든요. 좀 어떨지 달려봅시다. 오, 일단 몸싸움 나쁘지 않고 크로노스들보단 몸싸움 괜찮아? 크로노스랑 비교할 때. 뭐 코너 가속도 괜찮고. 야, 일단은 확실하게 크로노스랑 비교할 때는 몸싸움이 괜찮다. 얘가. 내가 되게 몸싸움이 요즘 약해진 편이거든. 근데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? 와, 근데 이거 진짜 판단하기 힘들다. 아, 골파가 좋은 건지 크로노스가 좋은 건지.
나 살짝 마음이 바뀌려고 해. 골든 파라곤이 더 좋은 쪽인 것 같은데? 아, 이거 나도 갈팡질팡하다. 아, 잠깐만. 이거는 크로노스는 저런 사고 안 나는데? 장난이고. 지금까지 제가 대충 이렇게 타보았잖아요. 그러니까 아까 전에 타임 어택 할 때는 조금 의구심이 들었어요. 아, 뭔가 크로노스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들었고, 지금 멀티를 달리면서 드는 생각은 골든 파라곤이 크로노스보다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이런 코너 가속이나 몸싸움 같은 게 되게 크로노스보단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, 아, 이거 되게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크로노스와 골든 파라곤의 비교를 했을 때 골든 파라곤이 조금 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이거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른 비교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V1 카트바디들과 비교를 해볼 건데 지금 대장이 있는 카트바디들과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과연 이 친구는 이런 V1 대장들과의 싸움에서도 비빌 수 있을지. 왜냐면 저 친구들은 익시드가 있기 때문에 그 익시드가 진짜 세거든요, 엄청. 야, 근데 얘 진짜 몸싸움 센 것 같아, 차가. 골든 파라곤. 내가 과거에 중국 서버에서 리뷰했을 때는 몰랐는데 이 친구가 몸싸움이 진짜 좋네. 이래서 카트바디가 한국에 나와봐야 돼. 그래야지 이제 내가 이런 것 저런 거 다 비교를 하니까. 일단 몸싸움은 진짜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카트바디가 작은 거랑 몸싸움이랑 달라. 왜냐면 붓을 보면 알지? 어, 뭐야? 혹시 괜찮네? 아니야, 근데 내가 볼 때는 좋아. 골든 파라곤 몸싸움.
가자.
자, 그리고 이 카트바디를 어디서 뽑느냐 물어보실 수 있겠지만 가장 밑에 있는 이 스페셜 포스에서 여러분들이 뽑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오늘의 카트바디 골든 파라곤 X였습니다. 이 카트바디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조금 기대를 많이 안 하고 타봤는데 개인적으로는 크로노스보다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, 뭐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조금 나뉘겠지만 어떻게 될지는 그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가자.